네요.
어?
아까 혼자 잘 씻어요.
아가 혼자 잘 수 있대요?
네.
로운이는?
눈이는
로운이 혼자 못 자요?
네.
아가도 같이 자고 싶대.
치보, 치보, 학교. 아빠, 엄마 사랑해요. 아빠, 엄마 사랑해요. 앙! 아빠, 엄마 사랑해요. 아빠, 엄마 사랑해요. 앙! 아빠, 엄마 사랑해요. 아빠, 엄마 사랑해요. 앙! 아빠, 엄마 사랑해요.
로희도 해줘야지.
아빠, 엄마 사랑해요.
응?
앙!
로운아, 로희도 사랑해요 해줘.
아빠, 엄마, 유야, 아, 이거 좀 봐봐. 요이 사랑해. 우이 사랑해. 앙!
오, 로희. 아빠, 엄마, 로운이, 로희 다 사랑해.
시, 찍어요. 비.